이렇게 불태웠다 피로니 어? 아, 아로나민 골드. 히히히. 짜잔 맛있겠지? 피로니 음. 어, 어? 아, 아로나민 골드. 이번 달 목표가 그 잘들 적고 있나? 오과장님 오과장님 왜? 어 피로니 아. 아, 아로나민 골드. 퇴근이다. 출근이다. 아. 아로나민 골드 경험해봐요. 피로니 아. 아로나민 골드 여 있습니다. 다시, 아시. 아시. 다시, 아. 다시, 다시. 아. 피로니그 뭐였죠? 그 드신 날의 차이. 아, 아. 아로나민 골드. 아, 아.